여부를 확인하고 싶다 그래가지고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제가, 제가 손을 못 대잖아요. 법에서 보면은 이거 제가 손을 대질 못 하잖아요.
음,
들어주셔야 제가 이거를 상태를 확인을 할 수 있잖아요.
네. 뭐 봉인지 봉인 여부를 보실 거 아니면 뭐 어떤 걸 보실 건지 저희가 무작정 계속 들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.
뭐? 촬영이라도 좀 하려고 해요. 이게 지금 이게 상태가 맞는지 좀 보기 봐야 돼요.
예. 이리 와보세요. 그러면 왼쪽으로 아무거나 해주시면 뭐, 뭐,
제가 들 수, 아니요, 아니요.
요걸로 할까요?
아니, 그, 원래는 지금 접수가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걸 갖다가,
네.
아니, 접근 이 접수 안
자,
그러니까 접수는 필요, 필요 없다고 얘기를
하고.
예, 예, 맞습니다.
하셨으니까,
예.
일단은,
저희, 왜냐면 저희 위원회에서도 보관하고 출발할 때 정당의 참관인 오시고 정당 추천위원회 오셔가지고 다 확인하고 왔는데 여기 저희가 도착했는데 또 참관인이 개별적으로 요구를 하시면은 저희는 몇 번씩 똑같은 반복해야 돼.
예, 예.
그 말씀을 드리는 거고 꼭 한 번쯤 촬영하고 싶다 그래서 전수 다는 안 되더라도 필요할 건 제가 협조를 해드릴게요.
아니요, 제가 근데,
그러니까 출발할 때 다 확인을 한 상태 출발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조금 생각을 해 주십시오.
어, 그럼, 잠깐만, 이게, 아니, 이게 샘플만 봐가지고는 의미 없잖아요. 사실 저, 저렇게 지금 본투표함처럼 다, 그러니까 참관인, 참, 참관인이 하는 게 이게 지금,
그러니까 선생님, 아니 저희 사무실 출발할 때 참관인들이 확인하셨다니까요.
예?
거기도 사무실에도 정당 추천 참관인들이 오신다니까요. 오셔가지고 다 확인하고 이상 없으니까 싣고 왔는 거죠.
아니, 개표, 이 개표, 개표 참관인이 아니잖아요, 그게.
맞아요.
맞습니다.
개표 참관인이 거기에도 있다고요.
당연하죠. 예.
사무실에서.
예. 그러면 그분들 없는데 우리가 문을 열어가 이걸 어떻게 상설합니까?
그렇,
그러니까 다 사무실 확인하고 또 왔는 거란 말씀이죠. 취지가. 그래도, 그래도 한 번쯤 보고 싶다 그러시면 제가 어느 정도는 협조를 해드릴게요.
아니요, 그, 그런, 그런 경우가 있, 있나요, 그게?
법에 있으니까 저희들이 하는 거죠. 근데 저희들 임의로 뭐 하지는 않습니다. 다른 뭐 좀 봐도 되겠습니까, 그러면은.
어, 저,